안녕하세요. 네. 구산동 육거리점 투다리 운영하는 신승민입니다. 음식을 만들었을 때 맛있게 먹어주고 또 맛있게 했을 때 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반응이 좋아 요리를 시작했는데 추후 이제 뭐 많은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밑거름이, 밑거름을 하기 위해서 했죠. 이 장사한 지는 한 사 년 됐고 요리를 한 지는 거진 한 칠 년 정도 됐죠.
네.
여러 가지 상황은 많은데 손님이 없을 때가 제일 많이 힘들고 또 장사하는 본인 당사자가 다쳤을 때가 장사를 못할 때가 더 힘들죠.
네. 네. 음.
처음엔 타격이 엄청 컸죠. 음, 장사도 뭐 절반으로 떨어지고 매출도 익하고 뭐 적하고 하다 보니까 손님도 많이 안 오고 손님 몰리면 또 안 들어오니까 뭐 그럭저럭 견딜만 한 정도?
네.
그럴 때마다 이제 어, 생각을 바꿔, 생각을 바꿔서 내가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음식을 하는 사람이니까 장사보다 음식하는, 음식이라는 게 먼저니까 맛있게 좀 더 좋은 음식, 좋은 재료, 어, 좀 더 정성을 들이고 조금 비싼 재료라도 아끼지 않고 조금 더 많이 신경 써서 넣어, 넣어가지고 우리는 저런 집과 다른 집과는 좀 차별화된 점을 많이 두고 있죠. 광고나 홍보, 홍보물 부착 뭐 아니면 현수막을 한 달 정도 무료로 배포해 줄 수 있다거나 손님들에 대한 유동인구수에 대한 뭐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하고, 프랜차이즈라는 업종 자체가 안정권이죠, 사실상. 왜냐하면은 메이커 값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게에서 나오는 음식은 모두 모든 맛이 일정할 수는 있어요.
네.
일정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고정된 지출도 있겠죠, 충분히. 그에 대한 그런, 그렇기 때문에 밑거름이 되는 거죠.
음.
밑거름 정도.
아,
무턱대고 하는 것보다는 많이 알아보고 준비할 것도 많고,
네. 네.
부지런하지 않는 사람이나 직장, 일반인 직장인이 갑자기 뭐 내가 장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렇게만 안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음식이 관련되고 내가 장사를 하고 있는 수단이 있고 운영 정책 생각 이런 게 확고하다면 충분하죠.
네. 네.
근데 그러지 않은 이상은 뛰어들면은 엄청 위험하죠.
네.
한 달 안에 망하는 가게들도 많이 봤고.
어.
아, 웬만하면은 장사는
네.
조금 이제 배우고 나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사실 이런 이제 프랜차이즈업은 인테리어는 이제 대부분 다 통일돼 있죠. 가격도 책정돼 있고 하다 보니까 인테리어는 딱 신경 쓰지는 않는데, 어떤 집기류나 뭐 냉장고, 후드, 닥터, 뭐 기름통 이런 것들은 이제 이전에서 일했던 곳에서 알다 보니까 아는 지인을 통해서 많이 구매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일반 저기 뭐야 뭐 재활용 백화점 이런 데 가서 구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 그러니까 야외 테이블에 뭐라도 하나 놔야 되긴 하는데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제 구입하는 경로가 따로 크게 마땅히 없어가지고 대부분 이제 인터넷으로도 보기도 하는데 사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이제 꺼름직하기도 하고 조금 이제 미루는 경향도 있고, 음, 접시 같은 거 이런 것도 구매하고 싶은데 아, 좀 마음에 드는 부분도 없고 아직 음.
네. 네. 아, 네.
좀 자세하게 뭐 기재되어 있는 것도 많고 사업자 번호라든가 개인정보 기타 많은 정보를 이제 등록을 하고 백 퍼센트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할 수 있죠. 회사 간의 거래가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인이 없으면 사실상 사기가 없죠.
네.
거의 충분히 거래를 믿고 거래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음, 네. 아우, 감사합니다.